안녕하세요. 프라임 전동 지게차입니다. 오늘은 스미토모 이 점 오 톤 중고 전동 지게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지게차는 이천십이 년식으로 마스트 삼 단의 높이 사 점 삼 미터까지 올라가며 사이드 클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사이드 클램프를 쓰시는 분들이 없어 많이 생소한 옵션이긴 합니다. 사이드 클램프는 다른 말로 집게발이라고도 부릅니다. 화물을 양쪽으로 집어서 운반할 수 있는 옵션으로 유류 및 부피가 큰 물품들을 집어서 상하차하거나 운반하는 곳에 많이 사용되는 지게차 옵션입니다. 사이드 클램프가 장착된 차량은 제지, 파지 작업 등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중고 지게차를 구매하신다면 가장 중요한 배터리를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중고 매장에 가보시면 뚜껑이 깨지거나 훼손된 게 많습니다. 배터리 상태가 좋지 않으면 지게차 구매한 가격만큼의 큰 돈이 많이 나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배터리는 A급으로 전압 출력 모두 완벽합니다. 매장을 방문해 주시면 전압 체크를 해드립니다. 지금 보신 사이드 클램프 옵션은 잘 없는 옵션이라 귀한 매물로 영상을 올리면 바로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 매매, 임대 관련은 고민 말고 연락주세요. 현재 보시는 지게차나 다른 옵션의 지게차가 필요하셔도 연락주세요. 고객님의 현장 여건에 맞게 전문적이고 꼼꼼하게 지게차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